김영환 충북지사가 자신의 제일 공약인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충북관광단지 구축을 위한 여론몰이에 나섰습니다. 김 지사는 삼십일일 오전 국회 소통관과 오후 도청 브리핑룸을 잇따라 찾아 바다 없는 충북도가 백두대간에 걸쳐 있어 지나친 환경규제로 피해만 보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는 충북도가 수도권과 전북도 이천팔백칠십오만 명에게 식수원을 제공하고 있고 생태환경의 보고인 백두대간에 걸쳐 있다 보니 각종 환경규제에만 묶여 피해만 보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지사는 바다가 없는 충북은 해양수산부의 연간 예산 육조 사천억 원 중 영 점 공팔 퍼센트인 오십오억 원만 배정될 정도로 홀대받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이 같은 충북도민들의 국가적 헌신과 희생을 이제라도 보상하는 차원에서 바다 없는 충북도 지원에 관한 특별법을 제정해 지원하고 충북을 정부의 광역관광권 개발 사업에 신규 지정해 지역의 관광자원을 체계적으로 개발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와 함께 충북의 아름다운 호수와 자연환경, 한국의 아마존이라 할 수 있는 백두대간의 자연생태계 보존을 전적으로 국가정책으로 지원하고 백두대간 권역 접근성 개선 및 충북 남북간 연결교통망 확충을 위해 충북선 고속화 사업의 조속한 착공과 건설 중인 중부 내륙 고속철도의 신속한 완공 및 충북 동부축 고속도로 건설을 지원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제라도 정부와 정치권은 충북 곳곳마다 내재된 성장 잠재력을 끌어낼 수 있도록 자, 지역 발전을 가로막는 규제를 풀고 지원을 대폭 늘려야 합니다. 구조적 불평등을 해소하고 지방 스스로 강해질 수 있도록 자립 기반을 마련해 주어야 합니다. 이러한 취지를 담아 충북도민이 전하는 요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충북도민들의 국가적 헌신과 희생을 이제라도 보상하는 차원에서 가칭 바다 없는 충청북도 지원에 관한 특별법을 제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충북 소재 아름다운 호수의 수질과 자연환경, 한국의 아마존이라고 할 수 있는 백두대간의 자연 생태계 보존은 전적으로 국가 정책으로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정부의 광역관광권 개발 사업에 충북 내륙지역을 신규 관광, 광역관광개발권역으로 지정하여 충북의 관광자원을 체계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백두대간 권역 접근성 개선 및 충북 남북간 연결 교통망 확충을 위해 충북선 고속화 사업의 조속한 착공, 건설 중인 중부 내륙 고속철도의 신속한 완공 및 충북 동부축 고속도로 건설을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요구는 결코 정부와, 정부의 특혜와 예산을 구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진정한 국가 균형 발전을 통해 대한민국이 한 단계 도약하기를 염원하는 마음으로 요구하는 것입니다.
김 지사는 우리의 요구가 정부의 특혜와 예산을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국가균형 발전을 통해 대한민국이 한 단계 도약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는 환경규제 완화와 충북을 정부의 광역관광권 개발 사업에 신규 지정해 지원하는 방안 등이 사실상 자신의 일 호 공약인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관광단지 구축 사업과 일맥상통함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레이크파크 르네상스를 하려고 하면 이 규제 위에서는 불가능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그 무슨 레이크파크도 중요하고 또 다른 무슨 출생률을 높이는 노력도 필요하지만 그것을 근본적으로 들여다보면 이것은 어, 규제 위에, 규제의 멍에 위에 지금 충청북도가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완화하거나 풀지 않고는 어떠한 정책도 효-, 효과를 거두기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레이크파크와 직접 관계가 되지는 않지만 레이크파크를 하기 위해서라도 이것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고 분명히 완화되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는 충북도 지원특별법을 지역 정치권과 초당적으로 힘을 합쳐 내년까지 제정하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우선은 지금 오늘 국회에서도 논의가 있었습니다마는 어, 변재일, 이종배 의원을 포함한 여야 의원들이 지금 이런 특별법을 제정하는 문제에 에, 착수를 할 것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고, 에, 그렇게 되면은 국회 공청회와 또 일련의 이런 과정을 거쳐서 빠르면 이번 국회 아니면 다음, 어, 내년 상반기에는 이것을 통과시키는 것을 목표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또 저와 우리 도의회의 또, 어, 전문 분과위원장님들과 함께 저는, 어, 이제 환경부 장관 면담을 지금 신청해 놓고 있고, 또 수자원공사를 방문할 생각으로 있고, 또 금강환경청을 방문해서 이 문제를 제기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또 그동안에 시도지사 협의회에서 몇 차례에 걸쳐서 이걸 반복적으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특히 이 대통령과 또 이 행자부 장관에게 몇 번에 걸쳐서 청남대 문제와 이 대청호의 규제 문제에 대해서 강조했고 또 공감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께서는 지금 이 환경 처리, 오수, 오폐수 처리에 관한 기술이 상당히 발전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무조건 이렇게 규제를 하는 것은 문제가 있지 않은가. 이 문제에 대해서 환경처, 환경부 장관에게 에, 그, 어, 김 지사가 주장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어, 좀 설명하고 이해를 구하는 것이 좋겠다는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에, 제가 가서 이 문제를 얘기하겠습니다. 또 필요하면 어, 정부에도 이것을 촉구하는 그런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문제를 우선 당장 해결할 수 있는 규제를 완화해 가면서 또 근본적인 법 개정을 포함한 이 노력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논리를 찾아내고 과학적인 근거에 분, 분석에 근거해서 투쟁해 나갈 생각으로 있습니다. 그러나 최후의 순간에는, 최후의 순간에는 만약 도민들이 에, 동의해주고 우리 도의회가 어, 일치된 의견을 가져준다면 우리 충북도는 여태까지 싸워서 늘 이것을 적당한 선에서 포기해왔던 그런 전철을 막기 위해서 전도민 이 환경청의 규제 또 수자원의 이런 일방적인 그런 규제와 맞서서 싸우는 불복종 운동을 전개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미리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